예. 대표님, 제가 포천 가평 지역위원장입니다. 이 끝날 시간에 마이크 잡으면 미움받게 돼 있는데 아까 대표님 질문도 계시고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장 뭐 해결해달라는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 번 말씀이 나왔습니다만은 우리 민주당이 대통령과 경기도지사가 되시고 나서 정말 뭐가 바뀌었느냐 하는 것을 이렇게 대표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지역이 우리 포천 가평 지역입니다. 우리 포천 가평 지역이 바뀌고 우리 당을 지지하면 정말 성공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도지사께서 우리 수원산이라는 포천 가평의 큰 산을 그 터널을 뚫어주셔서 우리 포천 가평의 분위기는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포천 가평 지역에는 군사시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 군사시설 중에서도 좋은 시설이 있고 나쁜 시설이 있습니다. 학교기관이나 이런 것들은 서로 지자체가 유치를 해서 경제 활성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데 우리 포천에는 여의도의 몇백 배 크기의 미군 사격장과 한국군 사격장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지역 포천의 발전을 가로막는 큰 장애 요소인데요. 이것에 대한 것 때문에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인구도 늘지 않고 인구가 늘지 않으니까 또 여러 가지 고속도로라든가 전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을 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당장 드린 것은 아니지만 씨앗을 뿌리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포천 가평 지역의 지역 발전은 현재의 기준을 가지고 현재의 잣대를 가지고 들이대면 포천 가평은 발전할 게 하나도 없어요. 전철도 못 들어오고 기차도 못 들어오고 안보에 대한 그 피해, 안보에 대한 저희들의 희생을 정책적인 차원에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당 차원에서 좀 크게 보셔서 우리 포천 가평 지역의 발전에 대한 그런 아주 용단을 내려주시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부탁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상입니다.